마름모라는 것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 되겠어요. 직사각형은 뭐라고요? 네 내각의, 네 개의 내각의 크기가, 각은 크기라고 하고요. 변은 길이가 되는 겁니다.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 직사각형은 뭐라고요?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 되겠고요. 마름모의 성질로서는 대각선이 수직으로 이렇게 만나는 거예요. 대각선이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만나게 되겠습니다. 수직으로 대각선이. 직사각형은 대각선의 길이가 같았는데 마름모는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난다. 그리고 얘는 평행사변형하고 똑같아요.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합니다. 요 길이와 요 길이 같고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게 되겠습니다. AO랑 CO랑 똑같고 BO랑 DO가 똑같다. 4개가 똑같은 건 아닙니다. 4개가 다 똑같은 건 직사각형이었어요. 직사각형이었어요. 요렇게 요렇게 똑같고 요렇게 요렇게만 똑같습니다. 마름모는.